할렐루야. 4월 11일 월요일 큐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오늘 고난주간을 맞이했는데 고난주간에 묵상하기 좋은 그런 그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마지막 설교를 하시고 또 대제사장적 기도를 하시고 이제 고난의 길로 이제 들어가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기도를 하시고 나서 기도원 골짜기 그리고 감람산으로 이제 들어가십니다. 감람산은 보통 올리브산이다, 또 감람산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예수님께서 여러 번 거기 가서 이제 기도하셨던 곳입니다. 거기를 누가 아냐면 가룟유다가 압니다. 이제 가룟유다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보낸 그런 경비병들, 그런 군인들과 함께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여기 가룟유다가 안다. 그러면 거기를 피하면 되잖아요. 제가 성지순례를 할 때 그 감람산에 한번 가봤습니다. 근데 정확히 예수님이 어디서 기도했는지는 2000년이 지났으니까 정확히는 알지 못한 거죠. 거기쯤이다 이렇게 알았는데 제가 낮에 갔는데도 불구하고 거기가 굉장히 넓었습니다. 산이니까 넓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거기 조금만 피하면 사람을 찾기란 거기 불가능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더군다나 밤에 가룟유다가 군인들을 데리고 오는 것인데 한쪽에만 숨어 있으면 절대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가룟유다가 알고 있는 곳, 평소에 갔던 곳, 아예 가룟유다를 꼭 만나러 가는 것처럼 가룟유다가 찾아올 곳을 일부러 제자들과 함께 거기 가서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드디어 가룟유다가 군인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체포하러 왔습니다. 자, 예수님이 그들을 어떻게 맞이했을까요? 사실 누가 나를 체포하러 온다 했을 때 사람들이 몽둥이를 들고 검을 들고 찾아온다면 두려운 그런 그 마음이 들겠죠. 예수님은 이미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를 찾는다 이렇게 대답을 했죠. 그랬을 때 이제 예수님이 가만히 있었다면 또 예수님을 잘 모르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지금 밤이니까 누가 누군지 잘 보이지 않거든요. 환한 그런 밤도 아니, 환한 것도 아니고 낮도 아니고 밤에 횃불을 들고 찾아왔으니까 지금 잠깐 숙이면 얼굴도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여기서 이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내가 그다 하는 그런 말은 영어로 보면 It is I 그렇게 이야기하고요. 그냥 쉽게 얘기했을 때 It's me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말이 참 묘한 거예요. 왜냐하면 보통 히브리 말에 나는 나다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한국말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렇게 번역을 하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모세가 물었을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영어로 할 땐 I am who I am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나다 이렇게 하는 것은 항상 하나님의 이름을 대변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내가 그다 이렇게 한 것은 원래 영어로 했을 때는 그냥 있음이 이렇게 번역을 했지만 실제로는 정확히 번역을 한다면 I am who I am 이렇게 번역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캄캄한 그런 밤에 예수님을 찾으러 왔는데 누구를 찾느냐? 나서 예수다. 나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I am who I am 이렇게 다 이야기를 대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죠. 왜냐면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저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이런 느낌을 갖게 된 거예요. 또 예수님의 그런 음성에는 원래 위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내가 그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체포하러 왔으니까 잡아야 되는데 다 땅에 엎드려진 겁니다. 여기 보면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 사람들이 와서 뒤로 물러가서 땅에 쓰러졌다 그렇게 표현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잡으러 와가지고 예수님이 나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뒤로 물러가서 쓰러지는 그런 결과를 가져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순간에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위엄이 있었던 것이죠. 자, 사람들은 쓰러져 있고 예수님은 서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예수님이 재차 묻습니다. 너희가 누굴 찾으러 왔느냐? 나서 예수다. 내가 그라고 하지 않았느냐? 다시 그러면서 자, 이제 나를 데려가라 그렇게 이야기하시죠. 그런데 예수님의 마음은 이미 이제 준비가 돼 있었던 것이고 이제 체포당해서 고난받는 그런 삶을 준비했었던 것이고 예수님의 마음 가운데는 제자들이 걱정이 됐던 것이죠. 그래서 나는 데려가되 이 사람들은 다 놓아줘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이제 하셨습니다. 이것은 또 구약의 그런 그 말씀을 그대로 성취하기 위한 것이지요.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사람을 나는 한 사람도 잃지 않았습니다 하는 그런 그 말씀이 있었는데 그 말씀을 그대로 성취하기 위해서 제자들은 이제 데려가지 않게 그렇게 이제 만든 거죠. 그런데 그 순간에 이제 베드로가 분위기를 알았습니다. 지금 예수님을 잡으러 왔구나. 저기 가룟유다를 보니까 가룟유다가 배반해서 예수님을 지금 팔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래서 베드로가 평소에 갖고 있었던 조그마한 그런 칼이 있었습니다. 우리로 치면 맥가이버 칼 같은 거겠죠. 필요한 때 쓰고 자르고 하는 그런 칼이겠죠. 그걸 갑자기 빼가지고 확 휘둘렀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 말고라는 그런 사람의 귀를 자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칼을 다시 집어넣어라. 칼로 서는 자는 칼로 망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나에게 주신 이 잔을 내가 어떻게 마시지 않겠느냐. 아버지께서 이 잔을 나에게 마시라고 했고 나는 이 잔을 통해서 인류의 모든 죄를 다 구원하는 것인데 내가 어떻게 이것을 거부하겠느냐 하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고난의 길로 성큼 들어가게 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이 마지막 고난의 그런 순간에서도 하나님의 아들의 위엄을 그대로 가지셨고 또 원래 나타내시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과 영광과 권세를 충분히 나타내실 수 있구나 하는 것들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다 내려놓으시고 고난의 길로 가시면서 인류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는 그런 길로 나아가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의 발걸음을 보면서 우리는 그 마음 가운데 예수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우리 또한 고난의 길로 나아가도록 그렇게 결단을 해야겠습니다. 사람이 편한 길과 어려운 길이 있으면 당연히 다 편한 길을 찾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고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를 삼는 그런 길 가운데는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고난을 선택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고난 가운데 열매를 주시고 또 우리의 인생을 도리어 영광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담대한 그런 그 마음으로 우리도 편한 길을 갈 수 있지만 우리도 예수님처럼 고난의 길로 가서 영혼을 구원하고 사람들을 다 살리고 제자를 만드는 그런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고난 주간에 더욱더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면서 그 고난을 깊이 생각을 하면서 우리도 고난의 삶이 있을 때 피하지 않고 고난의 길 속에서 도리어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를 삼는 그런 길로 나아가겠다, 이렇게 결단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기도 제목 붙잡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고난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고난의 길에 서갈 수 있도록 베드로처럼 격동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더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받으면서 고난의 길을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모로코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박진영 목자님, 이현 목녀님, 또 목원들과 강스테반 선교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목장을 보면 기도할 제목이 있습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늘 우리의 삶 가운데는 아무리 편한 것 같아도 늘 기도 제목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삶을 잘 살아야겠습니다.
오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우리 어제 예배를 드렸는데 예배 중에 결석하는 그런 사람들 기억을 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다 결석하는 그런 이유들 보면 이유가 있겠지요. 그런데 다 그것들을 다 이겨내면서 또 예배 장소 나와서 예배해야 우리가 부흥의 그런 삶을 살고 서로 또 좋은 영향력을 주고 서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늘 또 결석하는 사람들 기억하면서 기도해서 다 믿음 가운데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축복하고 또 믿음으로 이끄는 그런 기도를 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많은 영광을 누리실 수 있지만 또 그 위엄도 가지고 계셨지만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으면서 고난의 길을 가셨던 예수님의 그런 발자취를 찬양합니다. 우리도 그 고난의 의미를 잘 깨닫는 그런 가운데 영혼 구원을 위해서 제자 삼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일을 위해서 고난이 있다면 담대하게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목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로코 목장의 박진영 목자님, 이현 목녀님 축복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그런 그 마음을 가지고 애쓰며 영혼들을 돌보고 섬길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이 풍성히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목원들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시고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셔서 강건하게 하시고 어떠한 일이 있어도 늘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강스데반 선교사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모로코 지역에서 열정으로 또 그 영혼들을 사랑하며 사역하고 있습니다. 그 발걸음에 동행하여 주시고 영혼들을 만날 때마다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고난 주간을 맞이했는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의 고난에 더 깊이 잘 동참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또 어제 예배를 참석하지 못한 그런 모든 그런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지켜주셔서 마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님을 향해서 예배를 향해서 열정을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참으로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면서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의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고난 주간인데 주님과 더욱더 동행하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는 직장과 사업 가운데 해야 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잘 감당하게 하시고 잘 감당하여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감당하여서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시간도 나게 하시고 마음의 여유도 있게 하시고 영적으로 더 주님과 잘 동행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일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의 그런 발걸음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